안녕하세요. 흙수저에서 금수저까지 경제적 독립을 꿈꾸는 크리스탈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코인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죠? 지금 로빈후드라는 기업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추가 구입해서 시바이누 코인의 보유량 삼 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얼마 전에 이런 메일이 왔더라고요. 제가 분석이랑 코인 추천을 잘하고 잘 맞추니까 이상한 곳에서 돈을 줄 테니 코인을 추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수익금의 몇 퍼센트를 주겠다고 이런 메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절 높게 평가해주신 건 감사하지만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저 같은 흙수저도 열심히 공부하면 금수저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채널 운영하는 거니까 이런 메일 보내지 마세요. 여튼 다시 시바이누 코인 기사로 돌아와서 지금 이 로빈후드라는 기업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사서 세계 보유량 삼 위를 차지했다 하죠. 근데 이 로빈후드가 왜 시바이누 코인을 샀을까요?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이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처럼 밈코인이죠. 과거에 시바이누 코인을 사백만 원 사서 일조 원을 벌었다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일 년 동안 구억 배 이상 상승을 했다라는 이야기인데 정말 대박이지 않아요? 근데 뒤늦게 시바이누를 매수한 이 사람도 시바이누를 팔천 불, 약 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육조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을 사서 한국 부자 십일 위가 되었다라는 건데 자산으로만 따지면 현대차 정몽구 회장과 신라호텔 이부진 이사장이랑 비슷한 수준이네요. 부럽습니다. 여하튼 이 로빈후드라는 기업이 왜 시바이누 코인을 사고 있을까요? 이 로빈후드라는 기업은 미국의 거래소예요. 우리나라 키움증권 같은 증권거래소인데 얘네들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코인을 사지는 않겠죠? 미리 물량들을 확보한 다음 자기네 거래소에 시바이누 코인을 상장시키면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가격이 상승하니까 이득이 분명히 되니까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유명한 회사니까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을 것이고 누구보다도 빠르고 민감하게 움직이니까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은 확실한 것이겠죠? 근데 이 로빈후드라는 기업이 시바이누 코인만 몰빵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시바이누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한 상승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저번처럼 사백만 원 투자해서의 일조 원을 벌 수 있는 상승은 힘들 것 같아요. 이미 사람들이 크게 상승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상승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로빈후드에서는 시바이누 코인과 별개로 다른 밈코인을 사고 있더라고요. 우리도 미리 사두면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은 못 벌겠지만 만 원 정도 모험해서 몇백만 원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제가 어떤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만 원 정도만 매수 한번 해보세요. 밈코인들은 기본적으로 하루에도 몇만 프로 몇천 프로씩 상승을 하거든요. 우리 멍멍이 도지코인의 경우도 현재 가격까지 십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업비트에 있는 시바이누 코인은 미쳤다. 천이백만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이 밈코인은 하루 만에 사만 퍼센트가 올랐고 두 달 만에 천칠백만 퍼센트가 올랐더라고요.
만약에 미리 알아서 만 원만 사놓았으면 하루 만에 사백만 원이고 두 달 만에 십칠억이 되었을 겁니다. 알아요. 운이 좋아서 로또 맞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거라는 거. 근데 로또 맞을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인데 밈코인들은 현재 이천오백 개밖에 없더라고요. 로또 맞을 확률 팔백십사만 분의 일보다 확률이 높은 이천오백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빈후드가 사고 있는 제이의 시바이누가 될 밈코인이 무엇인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왜 확신을 하냐면 이 지갑 주소가 로빈후드의 지갑 주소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아까 보셨던 기사에서 로빈후드는 현재 삼십육조 팔천이백오십억 개의 시바이누 토큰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었죠? 근데 이 지갑 주소에도 비슷한 양의 시바이누 토큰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이게 로빈후드의 지갑이 맞겠죠? 시바이누 보유량 삼 위와 비슷한 물량이니까요. 근데 이 지갑 주소에 시바이누 코인뿐만이 아니라 제가 보여드리는 이 코인도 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점에서 조금씩 모아가면서 갑자기 몇만 퍼센트, 몇천만 퍼센트 상승을 하면 그때 매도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이 밈코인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근데 밈코인의 리스크는 위험한 거 아시죠? 언제 오를지 또 얼마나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큰 돈으로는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요. 그냥 오천 원이나 만 원 이렇게만 사두셔요. 진짜로 제 말대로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을 하면 쏠쏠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니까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고 만 원 정도만 사놓으셔요. 이 로빈후드가 모아가고 있는 이 밈코인 받는 방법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로빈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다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주시고요. 제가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지 않는 이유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런 코인들을 빠르게 알 수가 있다 보니까 돈을 줄 테니 리딩을 해달라 아니면 코인 추천해주면 자기네들 매출의 몇 퍼센트를 떼어주겠다라는 악마의 유혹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돈 좋죠? 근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면 제 추천 코인들로 돈을 받고 팔고 비상장 코인 추천해주고 이렇게 악용들을 하기 때문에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지 않는 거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코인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등쳐먹으려고 하는 수작인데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흙수저에서 금수저가 된 거지 사기를 치거나 당장 눈앞의 이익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큰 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이 로빈후드가 매수하고 있는 코인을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잃어봐야 소액이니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고요. 이 영상의 댓글로 로빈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사기꾼이나 업자가 아닌지 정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진짜 제 구독자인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한 분 한 분 제가 문자 메시지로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릴 건데 조금이라도 빨리 받아보고 싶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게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